포항시에 스마트 헬스케어 단지가 들어섭니다. 경상북도가 15일 포항시청에서 한미사이언스, 포항시, 대구 경북경제자유구역청과 3천억 원 규모의 의료 헬스케어 인프라 구축을 위한 사업협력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. 이날 양해각서를 체결한 한미사이언스가 코로나19 이후 바이오, 스마트 헬스케어 등 신성장 산업 진출을 위해 대구 경북 경제자유구역 포항융합 기술산업지구 내 스마트 헬스케어 인프라 구축을 시작하는 자리였습니다. 한미사이언스는 2030년까지 3천억 원을 투입해 포항융합기술산업지구 5만 1846제곱미터에 스마트 헬스케어 임상센터, 바이오 오픈 이노베이션 R&D센터, 시제품 생산시설 등을 건립합니다. 이를 통해 임상센터와 연구개발, 시제품 생산이 함께 이루어져 연구결과를 신속하게 산업화하고 의료에 바로 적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. 지금까지 경북신문TV의 이지윤 기자였습니다.